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 게임을 긍정적으로 플레이하는 시봉입니다. 오늘은 스타터 세트 간만에 신제품이 나와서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스타터 세트 메가 팬텀 EX랑 스타터 세트 메가 디안시 EX, 이렇게 스타터 세트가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기존의 스타터 세트랑 좀 약간 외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좀 길쭉한 느낌이고 약간 우유곽처럼 생긴 새로 나온 스타터 세트 한번 개봉해 볼 건데, 이번에 이제 포켓몬 카드 게임이 스칼렛 앤 바이올렛에서 이제 메가로 바뀐 만큼 이제 스타터 세트 메가에는 메가 진화한 포켓몬들이 확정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스타터 세트 메가 디안시랑 팬텀 이렇게 두 종류가 나왔는데요. 일단은 뭐 겉에 표지를 좀 보자면은 굉장히 구성이 괜찮습니다. 여기 이제 덱 리스트 60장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또 대전에 필요한 아이템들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메가 진화한 포켓몬이 두 장씩 들어가 있고, 이번에 심지어 또 에이스 스펙 카드도 각 덱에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타터 덱들끼리 배틀할 때는 아무래도 이 메가 진화한 팬텀 EX deck이랑 디안시 덱이 굉장히 강하지 않을까. 특별한 일러스트의 카드가 이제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제 메가 디안시 같은 경우에는 메로에타가 이제 아트 레어 이제 풀 일러스트 사양으로 들어있고, 메가 팬텀 덱에는 이제 고스트가 이제 풀 일러 아트 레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하나씩 해볼 건데, 먼저 메가 팬텀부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제가 팬텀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메가 팬텀한 모습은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별로 안 귀여워요. <laughs> 메가 팬텀보다는 약간 거다이 팬텀이 좀 귀엽지 않나. 팬텀 VMAX는 그래서 되게 좋아했거든요. 스타터 세트 나왔을 때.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밑에서 일단은 열어볼게요. 위에서도 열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개봉을 하면은 이제 이 꽉에 맞는, 이 틀에 맞는 종이로 된 포장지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팬텀 코인 귀엽네요. 팬텀 코인, 메가 팬텀 코인. 이거 입 벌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엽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데미지를 올릴 때 이제 필요한 종이 같은 건데 좀 얇은 종이가 아니라 굉장히 두꺼운 종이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카드가 중요하겠죠? 오, 이게 딱 맞네? 안 흔들리게. 좋다. 일단은 다른 포장은 없고 여기에 한 번에 60장의 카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닐로 되어 있고, 또 덱을 짤 때 또 메가 팬텀 EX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스타터 세트는 나오면은 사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언제 또 티어 덱이 될지 몰라요. 레어 처리가 되어 있는 메가 팬텀 EX, 체력 350입니다. 무려 350. 일단 메가 진화 포켓몬이고 이진화 EX 포켓몬이어서 확실히 체력이 높고 특성 그림자 숨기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성 그림자 숨기기는 이 포켓몬이 있는 한 악포켓몬이 상대 포켓몬 EX로부터 기술의 데미지를 받아 기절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prize는 한 장 적어진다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럼 이제 메가 팬텀 EX가 있다면은 상대방이 뭐 메가 팬텀이 배틀필드 벤치 이렇게 있으면은 메가 팬텀 기절했을 때 상대방이 prize를 가져갈 때 이제 3장이 아니라 2장만 가져간다던가, 뭐 EX 포켓몬을 기절시켰을 때는 한 장만 가져간다던가, 뭐 대표적으로는 리자몽 EX, 이제 악테라스탈한 리자몽 EX가 생각이 나네요. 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도 한번 볼까요? 보이드 게일 230 데미지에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한 개 선택해서 벤치의 포켓몬에게 붙인다. 배틀필드에 있는 메가 팬텀 EX의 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포켓몬에게 옮겨주고 이 포켓몬이 기절당해도 prize를 상대방이 적게 가져가게끔 약간 필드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후속으로 다음 차례에 공격할 포켓몬에게 에너지를 옮겨주는 그런 기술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카드는 프라임 캐처 에이스 스펙이고, 좀 약간 평평한 프라임 캐처를 생각했는데 약간 일단 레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스 스펙 레어 처리가 되어 있는 프라임 캐처고요. 그리고 고스트가 아트 레어 사용을 했습니다. 아, 예쁘네요. 이게 아마 그림이 이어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시만요. 예전에 나왔던 공식 굿즈 중에 이 팬텀이 요런 일러스트의 공식 굿즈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일러스트랑 약간 좀 연결되는 고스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고스트랑 좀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깜깜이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모으려고 모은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이제 모아진 앨범 같은 건데, 네, 팬텀 V랑 VMAX도 있고, 나중에 이 메가 팬텀 EX도 여기 이렇게 넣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팬텀 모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저는 뭐 딱 요 정도만 일단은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뭐 특별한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고, 네, 아무튼 요런 일러스트가 연결되는 것 같다. 그 다음으로 고우스 들어가 있고요. 아마 4장 들어갔지 않을까요? 네, 역시 4장. 그리고 같은 이제 홀로슛 기술을 가진 고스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요 고스트로 다 맞추고 싶으니까 여러 장 구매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스타터 세트를 많이 산다던가. 네, 니로우 들어가 있고, 돈크로, 깜깜이. 깜깜이 일러스트 귀엽다. <laughs> 그리고 요즘 메가 앱솔이 핫한데 앱솔도 들어가 있네요. 앱솔도 들어가 있고, 무한다이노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만 수록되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나중에 또 쓰일 수도 있어요. 쌀이용이 들어가 있고, 메가 포켓몬을 덱에서 가져오는 메가 시그널, 밤에 들것, 밤에 들것 좋아요. 그리고 바로 이진화 포켓몬으로 진화해주는 이상한 사탕, 절친 포핀, 아 포핀도 들어가 있네. 포켓몬 교체도 2장, 하이퍼볼, 이거 덱 짤 때 항상 찾는 카드죠. 하이퍼볼 덱을 여러 개 짜두는 사람들한테는 가장 필요한. 그리고 펑크맷이라는 도구가 들어있는데, 데미지를 받았을 때 기술을 사용한 포켓몬에게 데미지 카운터를 4개 올리는 그런 도구입니다. 오, 풍선도 들어가 있네. 야, 풍선 좋다. 2개. 그리고 이 대망의 릴리의 결심이 무려 4장 들어가 있습니다. 릴리의 결심 4장만 보더라도 스타터 세트가 괜찮지 않나. 그리고 보스의 지령, 아이리스의 투지가 4장 들어가 있는데, 요 카드는 뭔가 릴리에가 4장 들어가니까 드로우하는 카드로 박사연구가 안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고, 제 생각에는 내년 regulation에 박사연구가 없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릴리의 결심이랑 아이리스의 투지가 들어있는 게 아닌가 또 생각이 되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보스의 지령이 이 평범한 보스의 지령이 아닙니다. regulation 마크 I 보스의 지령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보스의 지령은 계속된다. 네, regulation 마크가 I로 보스의 지령이 수정되었습니다. 약간 요런 카드를 보는 게 또 재밌죠. 그리고 악에너지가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가 팬텀 EX 덱에서 역시 건질만한 카드는 고스트랑 메가 팬텀 EX, 그리고 뭐 프라임 캐처, 뭐 릴리의 결심 같은 배틀에 필요한 카드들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하이 클래스 팩 수준의 구성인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이제 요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필드가 들어가 있고 스타터 세트 팬텀 덱 소개가 좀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룰 영상. 스타터 세트로 실제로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포켓몬 카드 게임 룰에 관한 약간 작은 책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메가 팬텀 덱을 소개하는 약간 콤보 <laughs> 메가 팬텀 덱 그 덱 소개. 자, 메가 팬텀 덱 소개 영상 이걸로 끝. 약간 230 데미지를 주면서 벤치에 있는 포켓몬에게 에너지를 옮기자, 메가 팬텀 EX를 진화시키자, 약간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역시 이런 게 진짜 스타터 세트 구성이 알찬 거죠. 이것도 초보자분들은 이걸 읽고 한번 굴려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코인이 진짜 귀여워요. 요것도 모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건데, 이 메가 팬텀 코인은 이 스타터 세트에만 나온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약간 딱딱한 재질의 데미지 카운터. 요걸로 게임할 때 올리셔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것도 직관적이어가지고 주사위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메가 디안시 EX 요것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제 멜로에타가 특별한 일러스트로 들어가 있고, 이번엔 위에서 개봉해 볼게요. 위에서 개봉하는 건 되게 쉽네. 깔끔하게 열리네요. 깔끔하게. 슝. 역시 있는데 코인은 어떻게 생겼을까? 코인. 짠. 오! <laughs> 코인이 퀄리티가 팬텀보다 나은데? 좀 귀엽네요. 벌레 타입 같다. 근데 약간 생긴 게. 그러고 메가 디안시 역시 이렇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메가 디안시가 또 이제 요즘에 제가 가디안 EX 덱을 연습하고 있는데 가디안 EX 덱이 굉장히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직접 그려가지고 프록시로 썼는데 그거는 일단 못 보여드릴 것 같고 <laughs> 이제 그거는 너무 잘 그렸기 때문에 이제 트레이싱 논란 때문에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이제는 프록시가 아니라 실제 메가 디안시를 쓸 수 있습니다. 일단은 메가 디안시 EX, 이 친구는 일단 기본인데 체력이 270이에요. 메가 캔카처럼 체력이 좀 높은 편인데 메가 디안시 역시 특성 때문에 체력이 높은 편입니다. 특성 다이아코트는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가 마이너스 30이기 때문에 메가 디안시 EX를 실제로 한 방에 기절시키려면은 300 데미지 이상을 주어야지 메가 디안시 EX를 기절시킬 수 있고, 기술 갈런 드레인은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두 장까지 trash하고 그 장수 곱하기 120 데미지이기 때문에 초초 에너지를 이제 가디안 EX의 특성 사이코 임브레이스로 붙여주고 에너지를 두 개 trash하면 240 데미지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나 약점이 악타입이 아니라 강철 타입이기 때문에 기존의 가디안 EX deck들이 힘들어하는 뭐 마리의 오롱털 EX, 리자몽 EX, 악테라 버전 이런 덱들을 상대로 좀 버틸 수 있어요. N의 조로아크 EX 상대로도 굉장히 좋은 카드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카드가 출시되면은 많은 초타입 덱에서 메가디안시를 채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메가디안시를 메인으로 쓰는 덱들은 아직까지는 못 봤는데 일단은 굉장히 좋은 초타입 attacker 포켓몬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메가 디안시가 두 장, 그리고 이 메가 디안시의 체력을 올려주는 에이스 스펙 히어로 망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로에타가 들어가 있는데 일러스트 굉장히 또 평화로운 느낌이네요. 자신의 벤치 초포켓몬 한 마리 HP를 120 회복하는 말도 안 되는 회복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악용하는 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약간 페어리 느낌의 스타터여서 블루가 들어가 있고 그랑블루, 크레세리아, 멜로에타, 이제 그 일반 일러스트, 따라큐도 들어가 있네요. 귀엽다. 동료 부르기 따라큐. 한 마리인 게 아쉽네. 여러 장이었으면 좀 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비리크, 마비핑, 싸리용 역시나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또 특별한 카드가 있습니다. 원더 패치가 나왔어요. 기존에 뭐 아쿠아 패치, 다크 패치를 이어서 trash에서 초에너지를 벤치의 초포켓몬에게 붙여주는 원더 패치가 나왔습니다. 아, 이 카드 때문에 메가 디안시 스타터를 꼭 사야 됩니다. 근데 또 4장씩이나 들어가 있어. 아, 굉장히 굉장히 구성이 좋습니다. 이 스타터 세트 메가 디안시 EX 반드시 사야 된다. 그리고 포핀 들어가 있고 교체, 하이퍼볼. 구성 자체는 비슷하네요. 풍선. 여기도 마찬가지로 릴리의 결심이 4장, 보스의 지형이 2장, 아이리스의 투지가 4장 들어가 있고, 최근 이제 메가 심포니아에서 나왔던 미스터리 가든도 여기 2장 들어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구성이 알찹니다. 그리고 초에너지가 들어가 있는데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기본 에너지 일러스트가 살짝 변경됐어요. 메가 시즌 오면서 뭔가 메가 마크를 약간 형상화한 것 같아요. 예, 드디어 제가 뭐라 말해야 될지 알 것 같습니다. 이 메가 마크를 형상화한 에너지가 나왔습니다. 예쁘네요. 요 메가 디안시 코인. 굉장히 귀엽습니다. 메가 디안시. 이 머리에 있는 보석이 약간 하트같이 생겨가지고, 극장판을 마지막으로 영화관 가서 본 게 요 디안시 나오는 극장판을 봤어요. 디안시 나오는 극장판. 뭐 이벨타르, 제르네아스 나오고, 아무튼 그 영화관 가서 봤던 기억이 나네요. 사촌 동생이랑. 확실히 <laughs> 핑크핑크하네요. <laughs> 메가 디안시는 좀 핑크핑크하네요. 와, 이거 진짜 유튜브 어그로다. 최강의 프린세스. 또 한 수 배우고 갑니다. 에너지를 trash하고 원더 패치로 다시 붙이기 콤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틀에 필요한 카드가 굉장히 많은 요 스타터 세트 메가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아, 세트가 정말 알차가지고 일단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드리는 스타터 세트 두 종류입니다. 약간 포켓몬 카드 게임을 경쟁적으로 하시지 않고 뭐 친구분들이나 아니면은 주변 지인분들이랑 재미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타터 세트만 뜯으셔가지고 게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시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